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친구들, 오늘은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고 물이 흘러간 곳마다 땅이 살아난 이야기를 선생님이 들려줄게요. 그러면 말씀 속으로 슝!
털썩. 흑, 흑, 흑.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저앉아 울고 있어요. 고향 땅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이 다 무너져 버렸대. 엉엉엉, 이젠 우린 어떻게 하지? 친구들, 무너진 이스라엘 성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에스겔아, 따라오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성전 앞으로 데리고 오셨어요. 성전 앞에는 천사가 서 있었어요. 어디선가 물소리가 들렸어요. 에스겔이 말했어요. 성전 문에서 물이 흘러나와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말했어요. 에스겔, 물을 건너보세요. 친구들, 에스겔과 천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에스겔은 말씀대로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찰랑찰랑 시원한 물이 에스겔의 발목까지 올라왔어요. 첨벙첨벙 시원한 물이 에스겔의 무릎까지 올라왔어요. 콸콸콸 성전문에서 물이 계속 흘러나왔어요. 출렁출렁 물은 에스겔의 허리까지 계속 차올랐어요. 친구들, 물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와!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온 세상으로 흘러갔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이 물이 흐르고 흘러 모두 살아날 거예요. 천사는 에스겔에게 성전에서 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일어날 일들을 말해주었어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갈라졌던 땅이 촉촉해지고 뽀롱뽀롱 새싹들이 돋아나요. 알록달록 예쁜 꽃들도 피어나고 맛있는 열매들이 맺혀요. 하하하하, 사람들도 건강해져요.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어요. 에스겔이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친구들, 스티커를 붙여 살아난 땅을 꾸며주세요.
졸졸 흐르던 물들이 큰 바다로 흘러가요. 물이 닿는 곳마다 모두 다시 살아나요. 빙글빙글 물고기들이 춤을 추어요. 쪼롱쪼롱 모두 기쁘게 노래해요. 와, 하나님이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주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스티커를 붙여 살아난 바다를 꾸며주세요. 그럼 안녕!